사장님, 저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희는 이번에는 저기로 갑니다. 맨발 공원.
<laughs> 맨발공원이 뭐야, 맨발공원이.
<laughs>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그 <laughs> 공원이.
<laughs>
<laughs>
너 잘 모르지? <laughs> 아, 이거 여행 유튜버 하겠다는 사람이 뭐, 여기가 전라도인지 충북인지 전남인지도 모르고, 어?
아니, 알지. 아니, 그냥, 아니. <laughs>
맨발공원이 어디요?
맨발 어쩌고 공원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우리가 잠을 잔 숙소 이름이 뭐야? 스탠다드 아니야, 스탠다드.
스탠포드 바보야.
와, 언덕이 엄청 높아, 저게.
그러게.
자기는 그러게밖에 못해?
그러게.
아, 근데 길은 이쁘다, 그지?
응. 여기서 근데 바다 이렇게 막 경치 보면 너무 예쁘겠다. 어이구. 여기 왜 이렇게 높아?
그지?
<gasps> 저기 자전거 타고 오려고 그랬어?
약 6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난 몰랐지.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맨발 어쩌고 그게 아니라 나폴리인데, 나폴리? 나폴리 공원. 알죠?
맨발 카페.
아, 맨발 카페. 맨발 카페 가서 맛있는 거 사주시는 거예요?
예. 되게 특이하다, 나무.
이거 진짜야? 진짜네.
이걸 가짜로 다 어떻게 심어?
가짜인 줄 알았어. 가짜일 수도 있지.
같다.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예약하셨나요?
예.
네, 이쪽으로 오실까요? 또 저를 보시고요. 뒤로 보세요. 됐습니다.
와.
신발 양말 벗으시고 신발장 정리하시면 됩니다.
아, 네.
몇 분이세요?
냄새.
안녕하세요. 나폴리 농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동양의 나폴리. 통영에 위치한 이곳 나폴리 농원은 의 피로는 잠시 내려놓고 나폴리 농원 맨발 치유의 평택숲을 즐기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감사합니다.
원샷.
피톤치드 에어샤워는 도심에서 묻혀온 오염된 미세먼지와 바이러스 등을
맛있네.
자, 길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 길로 끝까지 가시면은 길이 이렇게 맞은편 길이 나와요. 우리는 우측 길로 갈 겁니다. 우측 길로 가는데 목욕 시간 포함한 시간을 1시간 반을 드리고 있으니까 시간이 넉넉하시니까 천천히 안전하게 다녀오시면 됩니다. 들어가다가 왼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오, 물 되게 차가울 것 같아.
어?
물 되게 차갑겠다.
응.
잘 해놨다, 그지?
응.
발 조심해.
응.
아, 이거 톱밥이래, 자기야.
빡? 아.
편백나무 톱밥.
<laughs> 와.
<clears throat>
오빠가 와야 할 곳이네, 여기는.
편백나무 잎을 조금 따가지고 입에 넣고 꾹 씹어 먹으라니까 왜 <laughs> 이파리가 다 잘라져 있어.
왜 씹어 먹을래?
피톤치드 향이 입안에 향긋하게 퍼지고 기관지염에 좋다고 하니까
해봐.
다 조금씩 뜯어 먹었네.
봤어?
이게 다 톱밥이래, 톱밥.
뭐야?
아, 편백나무 톱밥에다가 무슨 효소를 섞어놔가지고 좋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좀 다르긴 하다. 뭔가 이 향이. 이것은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 좀 치는데? 다시 한번. 오, 오,
봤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오.
알겠어?
아, 내가 발목 쩔뚝이만 아니었어도 내가.
이렇게 알았어? 저 그늘은 발이 시렵다.
그지?
응.
그래도 이거 햇빛 좀 비친다고 발이 따뜻하다. 이끼? 이끼 관찰. 이끼. 이렇게. 오. 발 아프겠다.
이거를 깔아놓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자기야.
돌 박혔어. 길 충전하는 곳이야. 편백나무 숲길은 피톤치드가 가장 왕성하게 나오는 한 13살에서 20살 정도의 편백나무 저거 쉼터래.
아우, 향이 되게 좋네. 어우, 야, 여기 냄새 진짜 많이 난다.
누워봐. 냄새가 더 많이 난데, 얘가?
오, 장난 아니다, 진짜.
그지?
우와. 아, 냄새 진짜 많이 난다. 아, 향 되게 좋은데?
아니, 근데 나무가 어쩜 이렇게 향이 많이 나지? 신기하다, 이것도.
자리 잡아. 누워보자.
근데 이렇게 숲속에 누워있으니까 이것도 좋다.
그지?
숲속에서 이렇게 자리 깔고 누울 만한 일이 어딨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편하지?
진짜 좋다. 이거 의자가 되게 텐션감 있고 좋네. 아, 뭔가 여기서 구스 다운 이불 덮고 한숨 자고 싶다, 그지? 조심해. 아, 진짜 이럴 거야? 조심하란 말이야. 걱정했잖아.
카메라 켜지니까.
가. 오.
이게, 아, 치유실.
미세먼지 치 유실. 여기구만. 공기가 다른 것 같아, 자기야.
여기는 뭐지?
공기 정화해서 들어 해준대잖아. 진짜 향이 그런 것 같다. 그지? 숲속에다가 이런 텐트 쳐놓고 캠핑해도 재밌겠다, 그지?
그러게.
밖에 이렇게 보면 눈 오는 날. 근데 바로 앞에 시라소니가 침을 흘리면서 쳐다보고 있는 거지.
<laughs> 괜찮아, 우리에겐 집이 있잖아.
예.
여기 좀 따뜻해.
오,
뭐야, 물 떨어져? 아니, 물이 좀 떨어지네.
벌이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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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이게 벌.
우리가
얘네 다 물을 줘서 그런가 봐.
우와. 얘네는 근데 뭔데 이렇게 나뭇잎을 잘라가지고 심어놨지? 이런 뭐가 자라나?
그러게.
따뜻해라. 나무 잘 자라겠다.
그치. 아니, 자꾸 어디서 자꾸 바나나 나무가 있다 그래.
이거 바나나 나무야.
뭐가 바나나 나무야?
이거.
어? 이게 무슨 바나나 나무야?
그럼 뭔데? 바나나 나무가 아니면 뭐야? 소나무야? 소나무 그냥. 일로 올라가면 된다는 거지?
아, 일로 올라가면 돼.
<laughs>
양보할게. 먼저 올라가.
아, 근데 여기는 조금 빡세다. 어, 이거 뭐야? 키위야?
전화할게. 안녕.
오빠 키위 있어.
어? 우와! 이거 키위가 아니고 뭐래 그거 아니야? 다 머루?
머루? 이게 무슨 머루야? 키위야, 키위.
키위라고?
키위잖아.
신기하게 생겼네.
우와. 우와.
자, 이제 마지막 코스인가요?
그런가 봅니다. 이게 족욕탕이래?
어. 아니. 여기다 발 담궈보라고. 안 담글래?
왜?
발 얼 것 같아.
차가워?
어.
아, 냉 족욕탕.
그지?
오. 우와.
해먹 되게 편하다. 이 숲에서 나는 소리 때문에 되게 힐링되는 것 같아, 그지?
응.
저 물소리랑.
그래서 내가 산에 가는 거야. 그러니 오빠도 나랑 등산을 가야 돼.
삐.
그리고 무릎 세워주시고요.
아, 노곤노곤하다. 다시.
따뜻해. 따끔따끔거려. 알지 뭔지.
리뷰 남기고 받은 아이스크림 치고 되게 실한데?
그지?
맛있다.
쭉 하라 그래.
먹어봐.
오신다, 오신다. 새로 오신 분이래요? 몇 분이세요? 예약하셨나요?
맛있어?
아니, 이번에 처음 넣을 때 그 편백 향이 확 나는데?
음.
오, 먹어봐. 처음에 넣을 때 냄새.
응!
그지?
응.
우와.
아, 신기하다.
좋다, 이거. 그냥 맡으면 냄새 안 나.
입에 넣을 때 편백향이 확 난다. 맛있네.
그지?
이거 위에 뿌려놓은 가루 때문에 그런 건가?
그지, 이 가루가.
음.
우와, 신기하다.
향 되게 좋다.
그러게.
자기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어?
응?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랬지?
저쪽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역시. 음.
안녕하세요.
음. 이거 이파리도 먹어도 되나?
네, 가운데 거기 찬장이 준비되어 있지요.
이거?
<laughs> 안 되겠지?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왜 들어오시냐면은 영상을 보기 위해 들어오셨는데 숲속에는
이제 해물뚝배기 먹으러 가자.
아까 말씀해 주시던데 거기 가볼래?
여러 가지 시설물들이 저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활용을 잘 하시면.